소금을 생산하는 염전하면 바닷가를 떠올리실 텐데요. 이 바닷가가 아닌 산골에 염전이 있다고 합니다. 김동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금방 생산된 소금 무더기가 곳곳에 쌓여 있고 한켠에선 바닥에 깔린 소금을 수확하느라 분주합니다. 바닷가가 아닌 산골의 비닐하우스. 규모는 작지만 엄연한 염전입니다. 충북 괴산 지역 농가에서 지난 겨울 배추를 절인 뒤 마구 버려져 환경오염을 시켰던 폐소금물이 재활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소금물을 절임 배추하고 버렸는데 하천에 오염이 너무 심했고, 요즘에는 군에서 수거를 해다가 폐소금물을 소금을 만드니까 정말 좋습니다.
이곳 염전에서는 폐소금물 팔백여 톤에서 백여 톤의 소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생산되는 소금의 농도는 일반 소금과 같은 이십오 퍼센트로 테니스장 등 운동장과 도로 제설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괴산군은 해마다 사천여만 원의 예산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배추 절임 소금물을 재생산해서 소금으로 환원시키는 이런 자원 재생산을 통해서 괴산군이 명실공히 친환경 농업군으로 자리매김을 했고.
이곳 비닐하우스 염전은 소금을 생산하는 과정을 체험하는 학생들의 자연학습장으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동우입니다.